오늘은 아시아 최초 헤비급 챔피언이자 그리고 화이트 타이슨이라는 별명으로 유명한 루슬란 차가예브의 주요 커리어를 돌아볼 수 있는 케이오 경기 모음입니다. 그는 아마추어 열네 개 리그에서 총 열세 개의 금메달을 획득할 정도로 아마추어 경력이 탄탄합니다. 특히 천구백구십칠 년 세계 아마추어 선수권 대회에서는 쿠바의 아마추어 레전드 펠릭스 사본을 이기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는 천구백구십칠 년 프로에 데뷔합니다. 그러면 그의 펀치 파워를 한번 봐보겠습니다. 이천사 년 유월 루슬란 차가예브의 열 번째 경기입니다. 헤비급 팔 라운드, 이 라운드. 와, 루슬란 차가예브의 기가 막힌 카운터 스트레이트입니다. 다운. 정말 좋았네요. 여기서 상대 잽 잡고 그대로 다리 풀리는 상대. 네, 쓰러집니다. 어느덧 이 라운드 끝나기 삼십 초 정도 남았습니다. 마, 레프트 훅, 다시 훅, 또 훅, 그리고 훅. 바, 훅이 네 번 연속 들어갑니다. 일어날 수 있을까요? 아, 상대 일어나지만, 아, 이거 무슨 일이죠? 네, 경기 끝납니다. 다운 장면 보겠습니다. 여기서 잽 주고, 와, 훅이 들어갑니다. 어퍼컷 빗나가고 다시 훅. 세 번째, 네 번째. 이천육 년 일월 롭 칼로웨이 선수와의 경기입니다. 이 라운드 잽 주고, 아, 스트레이트 좋았습니다. 그리고 훅까지 상대 다운. 일어나지만 주심 경기 끝냅니다. 여기서 들어가는 거 스트레이트로 받았습니다. 그리고 훅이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이 경기 후 일 년 뒤 차가예브는 당시 세 번의 타이틀 방어전을 완수하고 있었던 이 미터 장신의 헤비급 챔피언 니콜라이 발라예프를 판정으로 이기고 더블유비에이 헤비급 타이틀을 획득합니다. 아시아 최초의 헤비급 챔피언 탄생의 순간이었습니다. 이천십이 년 사월 루슬란 차가예브 헤비급 팔 라운드 경기입니다. 삼 라운드 아, 훅 어퍼 다운입니다. 여기서 훅 주고 어퍼컷으로 올라갑니다. 정말 좋은 컨비네이션이었습니다. 경기 다시 진행됩니다.
Egy kicsit az erejét,
와, 이번엔 더블 잽에 이은 어퍼컷. 이거는 경기 끝났습니다. 어퍼가 잘 들어갔습니다. 툭, 툭. 와, 좋았습니다. 이천십삼 년 삼월 루슬란 차가예브 마이크 셰퍼드 선수와 헤비급 십 라운드 경기입니다. 일 라운드 나 훅 어퍼 그대로 앞으로 꾸꺼려진 상대. 이거는 경기 끝났습니다. 여기서 툭 어퍼 좋았습니다. 다른 각도에서 봐보겠습니다. 아, 잘 들어갔습니다. 이천십오 년 칠월 차가예브의 타이틀 방어전입니다. 상대는 프란체스코 피아네타. 일 라운드 우와, 훅 들어갔습니다. 다시 훅 다운. 이거 일어날 수 있을까요?
네, 일어납니다, 상대. 여기서 잽 주고 바디 올라갔다. 그대로 훅으로 올라갑니다. 관자놀이 쪽에 적중했습니다. 경기 다시 진행됩니다. 얽히는 두 선수. 우와, 훅이 들어갔습니다. 다시 훅. 다운. 아, 이거는 네, 경기 끝났습니다. 여기서 얽히다가 훅이 들어갔고요. 다시 한번 들어갑니다. 하지만 차가예브는 다음에 루카스 브라운에게 케이오 당하며 타이틀을 뺏기고 눈에 심각한 부상이 생겨 그해 은퇴를 발표합니다. 정말 아쉬움이 남는 선수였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Und der Gerade und hier.